안녕하세요. 다니엘온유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뭐냐 저번에 미니카 리뷰를 했으니까 오늘은 제가 만든 팽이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유튜브를 만들게 해주신 우리 올잉글리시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임스 형님, 그리고 진우 형님, 그러니까 오늘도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동하는 걸 상관하셔서 네. 좀 그게 걸렸을 뿐이에요. 자, 이쪽에 보시면 되게 멋진 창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뭐가 좀 많거든요. 자, 머리가 좀 안 돌아가네요. 어쨌거나 여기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이쪽은 사람들 종이접기가 한 사람들이 있어요. 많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팽이들 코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팽이 콘텐츠라 가지고 이 코어를 다 만들고 다 프레임 코어, 프레임이랑 코어가 다 된 거를 다 들고 갈 수는 없고요. 어, 그래도 좋은 건 좀 들고 이거랑 이건 꼭 들고 가야 되고요. 이것도 들고 갈까요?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들고 가요. 이건 들고 갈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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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해서 기계 선택하면 기계 어디 있었지? 인간들이 여기 있어. 여기 아니 니네들은 왜 여기? 여기에 여기는 원래 사람들이 있는 곳이 아닌데 실수가 있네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아닌데 일단 코어도 적당히 네 개니까 네 개 들고 반반 제가 만들었는데 좀 잘 되더라고요. 반반반. 네, 이제 준비물은 다 됐고요. 이제 야무지게 챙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 일단 저거 저기 던져줄지 모르겠는데 던져볼까요 한번? 일단은 제가 저 목만 일단 했고요. 제가 저 대부분은 좀 해서 음. 아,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원래는 안 만들 예정이었는데 오늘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제 엄마가 만들, 아버지가 만들고 제 동생도 올해 나올 예정이고요. 네, 그것도 많지도. 자, 일단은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첫 번째 만들어볼까요? 팽이와 요의 조합입니다. 아, 민초인데요. 민, 민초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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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초.
민초파와 뭐 반민초파의
민초파의 대결일 것 같은데, 음, 칠십오
퍼센트 민초파가 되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돼요. <laughs> 이거, 이거 잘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이 실험 장소도 이거, 이, 이거 실험 장소에서 할까요? 아니면?
이렇게 있죠? 아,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게 편하잖아요.
제가 일단 이거 한 개 만들고 다시 이동, 이동해야겠어요. 이동, 이동. 자, 이렇게 됐고요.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일단.
네.
어, 근데 이거 촬영이 안 되군요.
지금 처음 들어가지고 촬영이 안 되었어요. 아, 팔 아파 죽겠어. 어? 어.
그러면 여기에
네, 그, 여기에 하나.
아, 안 보이군요. 그냥
오늘 잘 되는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생각보다 잘 돌아갈 거라고 예측이 되는데 또 촬영이 안 되나요? 근데 이 법칙이 뭐냐?
아, 이거 갖다 놓으면 되잖아요. 진심인데
이게 뭔지 <laughs> 모르겠어요. 아, 좋네. 일단은
이거 다만 이거나 민,
음, 실제 민
민초, 민초의 민초가 아니고 이거나 이런 조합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오, 이거, 이거 이거 좀 최고인데요?
이거 장,
장미다, 장미. 장미랑 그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뭐죠? 이상한 조합인데 이거.
초대인 조합인 것 같아요. 빨강, 노랑, 파랑, 기본기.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음, 안녕.